대만을 공격하면 한국이 현무5에 미 핵탄두를 탑재해 공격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이 중국을 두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이 공개한 현무5 미사일은 동북아 안보 지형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되며 주변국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이 미사일의 등장은 중국과 북한에게 우려의 시선을, 대만에게는 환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대만 방송은 한국의 현무5에 대해 집중 보도하며 이 미사일이 중국의 위협에 대한 강력한 억제책이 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현무5의 등장 이후 중국을 넘어 러시아까지 반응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특히 중국과 러시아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 미사일이 동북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 안보구도에 미칠 영향에 대한 심층적인 분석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대체 왜 이렇게 한국을 두려워하는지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러시아의 한 군사 전문가는 현무5의 위력은 무려 헤즈볼라를 때린 이스라엘의 벙커버스터 위력의 10배 이상에 달한다. 이건 미사일 수준을 넘어섰다. 심지어 괴물 미사일이라고 묘사해도 부족하다. 한국이 이러한 능력을 갖게 되면서 북한만 경계한다고 볼 순 없게 되었다. 중국의 경제와 산업의 안보를 위협하고 있는 만큼 이를 주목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중국에 경고를 보냈습니다. 우리는 우리나라에서 개발했기 때문에 당연하게 여길 수 있을지 모르지만 현무5의 스펙은 정말 놀랍습니다. 탄두 중량이 최대 8톤에 달하는 이 미사일은 현존하는 재래식 중단거리 탄도미사일 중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 다목적성입니다. 탄두 중량을 1톤까지 줄이면 사거리를 5,000km 이상으로 늘릴 수 있어 전략적 유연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또한 북한 지휘부가 은신하는 지하 100m 깊이의 벙커까지 파괴할 수 있는 위력을 갖춰 적의 지휘체계를 무력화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외 전문가들이 더욱 두려워하는 것은 현무5가 공개됐지만 구체적이고 정확한 스펙은 공개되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국군은 그저 질문에 대한 답을 할 뿐입니다. 해외 군사 전문 기자가 사거리가 3,000km 이상이라고 확신하는가라고 질문하면 탄두 중량을 줄이면 가능하다고 답하고 사거리가 5,000km인가라고 물으면 또 탄두 중량을 줄이면 가능하다고 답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탄두 중량이 8톤 이상인가라는 질문에도 아마 그 이상일 것이다. 그럼 9톤인가 10톤인가라고 물어도 아마 그 정도는 가능할 것이다 라고 답할 뿐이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 해외 각 매체들의 보도 내용을 봐도 기자마다 제각각인 수치를 적고 있으며 정확한 스펙이 나오지 않습니다. 단 북한 남침 시 현무5로 평양을 초토화할 수 있으며 이는 단순한 방어무기를 넘어 강력한 억지력으로 작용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고 보도하고 있는데요.
현무5의 발사대 차량 역시 주목할 만한 기술적 진보를 보여줍니다. 이 차량은 좌우측에 각각 9개씩 총 18개의 대형 바퀴가 달려 있습니다. 이는 36톤에 달하는 현무5의 무게를 안정적으로 지지하고 이동시키기 위한 설계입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이 차량에 적용된 후륜 조향 장치입니다. 이 장치 덕분에 차량의 회전 반경이 크게 줄어들어 좁은 도로나 복잡한 지형에서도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술적으로 매우 중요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빠른 이동과 은폐가 가능해져 적군이 미사일의 위치를 파악하고 타격하기 어렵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해외 언론들은 갑작스러운 현무5의 등장에 놀라움과 두려움을 동시에 표출하고 있는데요. 한국의 미사일 개발 역사를 살펴보면 현무5의 등장이 갑작스러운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의 미사일 개발은 1969년 닉슨 독트린 발표 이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미국이 아시아 동맹국들에 대한 군사적 개입을 줄이겠다고 선언하면서 한국은 자체적인 국방력 강화의 필요성을 절감했습니다. 1978년 한국은 최초의 자체 개발 미사일인 백곰을 선보였습니다. 백곰의 사거리는 180km, 탄도 중량은 500kg이었습니다. 이후 한국은 꾸준히 미사일 기술을 발전시켜 현무 시리즈를 개발했고 마침내 현무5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발전 과정은 한국의 끈질긴 기술 개발 노력과 국방 의지를 잘 보여줍니다. 한국이 무시무시한 현무5로 장거리 타격 능력을 갖추게 되면서 중국의 군사 전문가들은 중국 방송에 출연해 미국의 핵미사일보다 한국군의 현무5가 중국군에게는 더욱더 위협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군의 핵무기는 공중에서 폭발하기 때문에 핵무기는 아무리 위력이 크다 해도 지하 50m까지만 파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상의 모든 물체가 핵폭풍에 의해서 사라진다 하더라도 중국군 수뇌부가 지하 벙커에 숨을 경우 모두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군의 현무5가 중국을 공격할 경우 지하 500m까지 뚫고 들어와 초토화시키기 때문에 중국군 수뇌부가 결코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린 것이죠. 이처럼 현무5의 등장에 대한 중국의 반응은 매우 심각합니다. 또 다른 중국 군사 전문가는 탄도 중량이 최소 8톤인 쇳덩어리가 대기권을 뚫고 올라갔다가 다시 대기권을 뚫고 하강해 마하 10에 가공할 속도로 내리꽂힌다면 전술핵무기에 버금가는 인공지진을 일으키고 이는 소형행성이 지면에 충돌하는 것만큼 큰 충격파로 도시 하나를 초토화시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한국의 현무5 미사일 한 방이면 제 아무리 중국 대륙이라고 해도 순식간에 불바다가 될 것은 분명하다고 경고했는데요. 그리고 더 나아가 중국은 절대 한국과 싸워선 안 된다. 단 한 방으로 우리 중국이 후진국 수준으로 퇴보하게 되는 것은 물론이고 멸망전이 될 것이라며 현무5가 가진 위협에 대해 두려움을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현무5가 단순한 무기체계를 넘어 전략적 게임 체인저로 인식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중국이 대만 침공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에서 현무5의 존재는 중국의 전략적 계산에 큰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은 이번 국군의 날 행사에서 또 다른 한국 무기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한국형 사드인 LSAM입니다. LSAM은 최대 60km 고도에서 발사체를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북한의 미사일 위협에 대한 효과적인 방어수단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LSAM의 등장은 특히 최근 중동 사태로 미사일 방어망의 중요성이 부각되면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이 보여준 미사일 방어 시스템의 효과성을 고려할 때 LSAM은 한국의 방공 능력을 크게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국의 이러한 급속한 군사력 발전은 주변국들의 경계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은 한국이 이미 전세계 군사력 5위를 차지한 상황에 앞으로 어떤 무기가 또 탄생할지 예측조차 할 수 없다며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려는 단순히 현무5나 LSAM과 같은 개별 무기체계에 대한 것만은 아닙니다. 더 근본적으로는 한국의 군사기술력과 방위산업 역량에 대한 평가가 급상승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국이 이처럼 짧은 기간에 세계적 수준의 무기체계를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된 것에 대해 주변국들은 놀라움과 동시에 경계심을 숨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가들은 현무5의 공개만으로도 한국이 전 세계 군사력 순위에서 5위에서 4위로 올라설 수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무기의 성능만을 고려한 것이 아니라 이를 개발하고 운용할 수 있는 한국의 종합적인 군사력을 평가한 결과입니다. 이러한 평가는 한국의 국제적 위상 변화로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군사력은 국가의 종합적인 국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현무5의 등장은 한국의 군사력 증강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으로 역사에 기록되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변화가 안보균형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한국이 이를 어떻게 관리해 나갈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